오랜만입니다, 왕자님. 초라한 병력이군요. 설마 이들로 슈에리트님께 대항하시려는 겁니까? 왕좌에는 자격이 있는 주인이 있긴 마련이지요. 왕자님은 패자의 검을 빛내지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패자의 검을 슈에리트님께 바치고 자비를 구하십시오. 그것만이 살 길입니다.
패자의 검이 탐나면 직접 가져가라고 전해라.
젊은 혈기로 명을 재촉하시는군요. 후회하실 겁니다, 왕자님.
감히 왕자님께! 돌려보내줘. 마을 사람들을 불안하게 하고 싶지 않아. 이 패자의 검은 루테란 왕가의 보물이네. 왕의 자격을 가진 자가 쥐면 빛을 발한다고 하지. 선대 국왕들은 그렇게 왕의 자격을 증명해놨네. 슈에리트가 패자의 검을 노리는 것도 바로 그것 때문이지. 하지만 나에겐 희미한 빛조차 보여주지 않는군. 왕의 자질이라는 건 무엇일까? <laughs> 위로해주는 건가? 걱정할 것 없네. 난 그렇게 약하지 않다고. 슈에리트를 몰아내고 혼란에 빠진 백성들을 구하는 것이 지금 나에게 가장 중요한 일이니까.
왕자님, 습격입니다! 슈에리트의 병사들이 공격해왔습니다!
가자.
왕의 자질에 대해 고뇌하는 실리안을 위로하다 슈헤리트의 군대가 마을을 습격했다는 소식을 들은 모험가와 실리안은 곧바로 마을로 향했고, 그곳은 이미 슈헤리트가 습격을 지시한 습격대와 실리안의 병사들이 어지럽게 싸우고 있었습니다. 모험가는 습격대들을 처리하면서 습격대장으로 보이는 자를 찾아 그를 생포하였죠.
부탁입니다! 저 녀석을 살려둬서는 안 돼요!
살려주십시오, 왕자님. 전 그저 시키는 대로 했을 뿐입니다요.
시키는 대로? 시키는 대로라고 했는가? 무고한 사람들을 죽여놓고 시키는 대로 했다고? 네 녀석에겐 스스로의 의지도 없느냐? 사랑하는 가족도 없느냐? 네 녀석에겐 루테란의 긍지조차 없단 말이냐? 모든 것은 네 스스로 결정한 일이다. 넌 용서받을 수 없는 일을 저질렀어. 끌고 가라.
잘하셨습니다. 좋다. 에이그 쌤통이네. 저런 놈은 평생 감옥에 좋다.
마을 주민들의 피해는 모두 내 잘못이네.
실리안은 사로잡은 습격대장인 노스웨트에게 다시 한번 습격대가 찾아올 것이라는 정보를 듣고 아예 이쪽에서 선수를 쳐서 습격대에 쳐들어가자고 하였고,
이번엔 우리 쪽에서 먼저 움직여야겠어. 적은 남쪽 언덕에 주둔 중이라고 하더군.
모험가는 실리안의 계획에 따라 슈헤리트의 습격대가 자리잡고 있는 레이크바 마을 남쪽으로 향하여 습격대의 거점을 헤집어 놓죠. 슈헤리트 습격대의 거점과 주둔하고 있던 습격대를 정리하고 돌아온 모험가에게
수고했네. 이걸로 마을에 더 이상의 피해를 끼칠 일은 없겠지. 레이크바를 습격한 적들은 이제 대부분 물리친 건가? 자네가 아니었으면 더 오래 걸렸을 거야.
실리안은 감사함을 전했고, 아울러 전투지가 된 레이크바 마을에 피해를 끼쳤다며 보상을 해주고 싶으니 촌장인 호든에게 피해 상황을 알아봐 달라 하였고,
안녕하시오. 촌장을 맡고 있는 호든이라 하오.
촌장인 호든은 부상자가 10명, 사망자가 2명인데 그중 어린아이 1명이 안타깝게 휘말려 목숨을 잃었다고 전해주죠.
8살 아이라니. 그런 어린아이마저.
소식을 들은 실리안은 어린 백성마저 구하지 못한 자신을 자책하며 혼자 있고 싶다고 했고,
실리안 왕자님은 많이 슬퍼하고 계시더군요.
이야기를 듣던 아마는 실리안이 왕의 자질은 충분하나 망설임이 있는 것 같다 말하며 마을 사람들에게 탐문하며 실리안의 망설임이 무엇인지 알아보자고 하죠.